수현아, 물 좀 줘요. 수현아, 물 좀 줘요. 물 꺼줘요. 한 잔만 더 줘요. 이제 됐어요. 그만해줘요. 이거 좀 열어줘요. 됐어? 준비됐어? 준비됐어?
찍고 있는데요.
수현아, 냉장고 좀 열어줘요. 이제 냉동고. 이제 냉동고 열어. <laughs> 냉동고.
전기세 나온다. 문 닫아라.
이제 베란다 열어줘요. 베란다 닫아줘요. 베란다 열어줘요. 베란다 열어줘요. 베란다 닫아줘요.
준비.
수현아, 불 좀 꺼줘요. 불 좀 꺼줘요. 수현아, 불 좀 켜줘요. 수현아, 불 좀 꺼줘요.
NG.